세상은 우리를 가치 판단으로 바라보지만 예수님은 그냥 나 자체를 가치 있게 여겨주시는구나. 이 사실이 너무너무 감사해서 주님을 믿는 이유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는 먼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이 얼만큼 가졌는가, 얼만큼 잘났는가를 떠나서 여러분 자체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면서 목자들이 두려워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성경을 살펴보면요, 예수님이 오셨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세 가지의 반응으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는 감격, 감격하는 무리가 있고요. 두 번째는 무반응, 무시하는 반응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두려움에 떠는 무리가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2장 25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이 사람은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27절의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28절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32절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라. 아멘. 여러분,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성령님과 동행했는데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마음 가운데 기뻐합니다. 드디어 아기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구나. 우리 이사야 선지자들이 했던 그 예언이 성취되어 가고 있구나 라면서 기뻐해요. 그런데 마가복음 3장 21절에 보면 예수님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처음에 믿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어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얘가 미쳐도 단단히 미쳤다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가장 옆에 있던 가족들이었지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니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 사람 그냥 미쳐버렸네, 얘 그냥 미쳤네 라고 생각을 하고 무반응과 무시로 맞이를 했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두려움으로 대응한 사람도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서두를 보면 헤롯 왕이 나옵니다. 근데 이 헤롯 왕이 동방 박사들이 헤롯 왕에 와서 이렇게 말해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우리가 가서 예배하고자 하니 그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십시오. 헤롯 왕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찾아오며 동방 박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나 너가 찾게 되거든 나에게 꼭 이야기를 해줘라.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려고 하노라. 그런데 헤롯 왕의 마음 가운데는요, 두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 사람이 진짜 유대인의 왕으로서 일어서게 된다면 내 자리가 위협받겠지. 그러므로 내가 가서 그를 죽여야 되겠다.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었는데 누군가는 기뻐하고 누군가는 무시하고 누군가는 두려워하였다. 그 두려움의 이유는 내가 가진 것을 모두 다 빼앗길까봐 두려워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한번 들여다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는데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으며 여러분은 어떠한 유형에 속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진짜 기쁨이 있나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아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진짜 마음의 기쁨이 여러분 찾아오나요? 아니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바빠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우리가 그저 무반응으로 대응하고 있나요? 예수님이 태어난 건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고 지금 내가 살아가야 하는 이 바쁜 세상은 내가 바쁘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히려 예수님과 무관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우리가 조금 믿음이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헤롯처럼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이 너무나도 피곤하고 너무나도 힘들어서 마음 가운데 두려움으로 맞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태도, 예수님의 소식을 들으며 여러분은 어떠한 유형에 속하고 계시냐 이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소식을 들으며 진짜 진짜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에게 큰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셨다는 것이 큰 축복이냐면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그 뜻은요, 단순히 그냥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우리 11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의 그리스도라는 뜻은요, 구원자라는 뜻이거든요. 구원자는 우리의 삶을 구원해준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이 구원자라는 뜻을 우리가 한 번 더 들어가서 생각을 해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은 구원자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근데 그 구원자라는 뜻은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기쁜 소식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영화를 한 편 봤는데요. 레미제라블이라는 영화를 제가 사실 얼마 전에 봤습니다. 문화에 좀 뒤처져요. 그래서 몇 년, 한 지금 10년 지나서 이 영화를 봤는데 제가 영화를 보면서 엄청나게 감동을 너무 크게 받은 거예요. 이거 완전 성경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복음의 이야기다 라고 여겨질 정도였는데 <clears throat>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장발장이라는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까? 장발장이 빵을 엄청 한 덩이 큰 걸 훔쳐요. 그리고 노예처럼 죄수로 갇히고 고된 노동을 하다가 풀려나게 됩니다. 근데 장발장이 마을에 가서 일을 하려고 해도 사람들이 받아주지 않아요. 너는 도둑질했던 사람이고, 너는 범죄자고, 너는 거지고, 너는 세상에서 멸시받는 자고, 아무도 너에게 들여다보지 않아. 너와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 없어. 그러자 이 장발장은 마음에 낙심을 하고 그 마을에 있던 주교 성당에 찾아가서 주교를 만납니다. 그래서 허기지고 배고픔에 시달려 있는 그 꾀재재한 장발장에게 은그릇에 음식을 담아다가 주교가 이렇게 내어줘요. 그래서 장발장은 그 음식을 허겁지겁 먹고 주교가 장발장이 잘 수 있게 이렇게 숙소를 마련해 주었는데 밤에 몰래 보따리에 자신에게 음식을 대접해 주었던 은 이런 잔들 모두 다 가지고 그릇들을 다 훔쳐서 도망가게 됩니다. 그런데 장발장이 경찰들에게 잡히게 되죠. 그래서 장발장을 데리고 주교 앞으로 가요. 주교한테 이렇게 물어요, 경찰들이. 내가 지금 이 사람을 붙잡았는데 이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주교께서 선물로 이 은 그릇을 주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맞습니까? 주교의 말 한마디에 장발장은 평생을 노예로 살 수도 있고 평생을 깜빵에서 썩을 수도 있고 희망이 없는 삶을 살아가야 할 수도 있는데 그때 주교가 이렇게 말합니다. 장발장, 잘 오셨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주었던 이 은촛대를 두고 갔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은촛대까지도 장발장에게 내어주죠. 그리고 주교와 장발장 둘이서 있을 때 장발장이 왜 그랬는지 물어보자 주교가 장발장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너의 영혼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이 은촛대로 너를 샀다. 그러니 너가 세상에 나아가 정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이것을 써다오. 여러분, 장발장은 그때 회심이라는 것을 경험합니다. 장발장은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어째서 이 사람은 나에게 사랑을 가르치려고 하는가? 모든 사람은 나를 믿어주지 않았지만 이 분만은 나를 형제라고 불러주었네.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이 달라질 수 있을까? 나는 이 세계로부터 벗어나고야 말 거야. 라고 외치며 장발장은 진짜 그 마을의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꽤 높은 사람으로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주교는 장발장을 구하기 위해 자신이 가지고 있던 은촛대를 내어주었습니다. 내가 이 은촛대로 당신을 샀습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해서. 그런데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본인에게 가장 소중한 하나뿐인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그 사실이 왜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자 기쁨의 소식이 되냐면, 우리는 사실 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내버려두면 알아서 자멸로 걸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저 죄의 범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바빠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지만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거고 내 삶은 내 삶이고 우리는 내 삶과 예수님을 구분해서 살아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면 이런 무반응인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으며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이자 어떠한 존재인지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우리의 어떤 태도에 따라서 우리를 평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여러분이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으며 우리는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셔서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대림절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대림절이라는 것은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매우 매우 중요한 시간이에요. 여러분들께서 이 대림절의 시간을 그냥 허투루 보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말씀 묵상하고 있잖아요. 이 말씀 묵상을요, 여러분 진짜 그냥 땅에 시간을 버리지 마세요. 하루라도 10분이라도 예수님을 생각하고 바라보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 고민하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살아갈 때 진짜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가까워질 때 예수님의 그 사건이 우리에게 진짜 구원의 능력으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당신은 영광의 왕 함께 찬양하며 주님을 기억하고 기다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의.
호산나 다윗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에, 높은 하늘에 영광이 예수 주 메시아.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호산나 다윗의, 호산나 다윗의 자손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에 영광이 예수 주 메시아, 예수 주 메시아네, 예수 주 메시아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때로는 방관자처럼, 때로는 내가 가진 것을 포기해야 할까 두려움을 가진 사람처럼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진짜 있어야 할 것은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그 약속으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주님, 나는 주님을 떠났지만, 나는 죄의 손을 잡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나를 구원할 수 없으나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의지하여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 이 대림절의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고 기대하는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예수님과의 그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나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을 떠나 살아갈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오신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우리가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주님을 떠나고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이 먼저라고 생각해왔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내가 가진 것을 잃어버릴까 두려워. 하나님, 주님의 진짜 자녀로 살아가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이 시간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하나님 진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구원의 능력으로 구원할 수 없었던 하나님 우리의 삶의 영광 속에 구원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대림절을 보냄에 있어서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세상이 먼저가 아닌 하나님 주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귀하고 복된 모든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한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주님의 성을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나에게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 나를 위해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그 뜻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그 뜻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의 그 탄생의 소식을 듣고 내 인생이 바빠서 무반응으로 대항하는 것이 아니고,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삶이 너무 소중해서 이 시간을 잃어버릴까, 내가 가진 것을 잃어버릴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탄생 소식을 들으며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들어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께 예물을 올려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이 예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며 예물을 올려드린 그 손길 위에, 그들의 삶의 터전 위에 주님께서 채우시고 부으시고 갚으시는 은혜 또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자리에 나오고 싶으나 삶의 환경으로 인해서 나오지 못한 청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삶을 주님께서 열어주시고 이곳으로 발길을 인도하여 주셔서 이곳에 모여 함께 예배할 수 있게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주님의 탄생 소식을 마음 가운데 가지고 기쁨으로 기다리기로 다짐하고 돌아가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반갑습니다. 지금은 청년부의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하반기 기도통장 운동 그리고 50일 경건 노트 계속해서 진행 중입니다. 12월 20일까지 그리고 또한 12월 23일까지 각각 진행되며 12월 21일 주일에는 통장을 제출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교육국 기도처 안내입니다. 드림홀에 기도통장이 죄송합니다. 기도통장 운동이 진행되는 동안 드림홀에 기도처를 개방합니다. 네, 기도하실 수 있게 찬양도 틀어놓으니까요. 개방된 시간에 누구든 오셔서 함께 기도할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시간은 평일 15시부터 20시까지입니다. 네, 다음 광고입니다. 성탄절 세례 예식 안내입니다. 네, 세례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세례 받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해찬 목사님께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12월 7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리더십 회의가 있는데요. 리더십 회의는 오후 3시에 진행됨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나오셔서 다음 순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먼저는 우리 이제 곧 결혼하는 청년이 있는데요. 우리 손은혜 청년께서 이제 곧 다음 주 토요일 맞죠? 이제 돌아오는 주 토요일 결혼을 이제 합니다. 우리 결혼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가운데 잘할 수 있게 다 같이 박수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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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감사하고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추가로 광고할 것이 하나가 있는데, 김갑주 집사님이라고 우리 교회에 다니시는 분인데 얼마 전에 상위 1% 리더를 만드는 통찰력 수업이라는 책을 쓰셨어요. 그리고 이분께서 보니까 어제 저와 만나서 이런 약력을 많이 보내주셨는데 스펙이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떤 거를 봉사를 할까 고민을 하시다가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면접 컨설팅을 해줄 수 있다, 그렇게 한번 섬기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내가 면접 컨설팅을 받고 싶다라는 분들이 있으시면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제가 집사님과 여러분들을 이렇게 연결해 드리는 그런 작업을 하도록 할 테니까 원하시는 분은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광고 마쳤고요. 우리 풍성한 셀 모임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네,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